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코디네이터 열정피엠입니다. 네, 오늘 강동구 고덕동에 왔습니다. 여기가 그라시움이요. 가장 장점이 아파트 지하 상가 주차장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그래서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면, 와, 여기가 지금 GS 더 프레시가 있고요. 이제 퇴근하고 여기서 이제 가볍게 이제 장을 봐가지고 가는 거지. 맥주도 사고 먹을 것도 사고 이렇게. 여기 간단한 김밥 코너도 있으니까 사람들 저녁 밥하기 싫으면 와가지고 그냥 바로 순대 떡볶이도 팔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가장자리로 가면 비를 안 맞을 수 있고, 비가 안 오는 날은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우와. 이쪽으로 가면 지하 주차장인데 외부인 출입 금지라고 써 있어서 들어가 보지는 않을게요. 근데 주차장도 되게 쾌적해 보인다. 네, 그라시움 메인 게이트 메인으로 들어왔고요. 소나무가 이렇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네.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게 묘한 그런 고즈넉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여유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여기는 이제 한국 정원 컨셉이구나, 여기는. 그렇죠? 와, 여기 토끼 놀이터가 <laughs> 근데 귀엽게 잘 돼 있네요. 한번 뛰어봐야 되겠다. 어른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파트들 임장을 하면 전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돌다리 건너는. 이렇게 또 물소리도 요즘 잘 만들어 놓잖아요, 아파트들이. 이쪽, 다리도 한번 건너볼까요? 여기는 어떤 느낌이지? 한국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일본 그런 느낌인가? 네, 그리고 여기 그라시움의 또 장점이 초등학교, 중학교를 이제 품고 있다고 해서요. 학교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오, 이쪽 가까운 동, 여기 이제 118동이나 네, 이쪽 동에서는 학교를 가기에 굉장히 좋죠. 여기가 이제 고덕중학교인데요. 이렇게 강덕초등학교하고 고덕중학교하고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가장 가까운 동이 125동, 134동, 118동 이 주변에 있는 분들은 얼마나 좋으세요. 초중 6학년에 3학년, 그럼 9년을 거진 10년을 이렇게 아이들이 여기서 뭐 한 1분 걸릴까요? 이렇게 초등학교, 중학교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다라는 게 그라시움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제 아파트도 한번 좀 다시 한번 봐볼게요. 아, 오늘 덥지 않아 다행이에요. 카페, 여기 카페 있나 보다. 카페 그라시움. 월요일은 안 하네. 프랑스 파리, 지금 프랑스 파리 올림픽인데 여기 지금 에펠탑 파리스. 와, 자, 야, 애들 여기 노는 시간이면은 엄청 나겠어요. 지금 놀이터가 일단 애들이 되게 재밌게 이쁘게 이렇게 에펠탑으로 돼 있으니까 너무 괜찮네요, 여기가. 이게 제주도에 있는 그 수국 같은 느낌인데, 와, 조경은 괜찮다 여기가. 아, 여기 제주도네. 제주도 수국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 돌하르방도 있고, 여기 보세요. 하루방이 있어. 하루방에 있는 흑돼지도 있어. 흑돼지 새끼들도 있어 저기 밑에. 아, 여기에 그 진짜 나무 그런 거 가지고 여기다 딱 막으면은 정말 제주도 같겠다. 여기 지금 사람들이 불편하니까 뭐 좀 계속 해놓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벤트하고 이럴 때는 좀 이렇게 문을 만들어서 정말 이렇게 하면 정말 이쁠 것 같네요. 이 수국. 조경은 진짜. 그다음에 지금 컨시어지 센터에 왔는데 보니까 새벽 문 앞 조식 서비스. 그렇죠. 조식을 해요. 조식. 조식도 이제 식단표가 있고, 조식이 이제 7,900원에서 8,400원. 넉넉한 조식은 이제 14,000원까지 되어 있네요. 여기도 이제 아파트너라는 앱을 통해서 신청이 가능하다. 네, 요즘은 다 어플로 하는 시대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하니까 역시 좀 대단지 아파트 분들이 이런 서비스들을 운영하기에 되게 좋잖아요. 수요가 있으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또 이 블록에는 얼마나 이쁜 조경이 돼 있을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필로티 들어오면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이게 높고 뭔가 좀, 되게 고급스럽지 않아요? 1블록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네. 좀 여백의 미? 이 블록에 또 점수를 더 주고 싶은 사항이 생겼어요. 이 아파트 바로 뒤에, 이 아파트 단지가 아닌데 완전히 산이 있어요. 산.
이 산에서 듣는 그 매미 소리 이런 게 지금 너무 좋거든요. 와, 여기 미쳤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아파트 단지가 사실 이렇게 서울에 이렇게 바로 산을 끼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없잖아요. 근데 평지인데, 그러니까 야산 정도인데 그래도 산이죠, 여기가. 이게 임장 영상이 처음이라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말을 끊어야 될지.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보세요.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야산 바로 뒷산인 거예요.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숲속 같아요, 숲속. 이게 아무리 조경이 좋다고 해도 좀 약간 인위적이잖아요. 인위적인데 여기는 정말 울창한 숲인 거예요, 숲. 그라시움 아파트의 좀 장점을 보니까 이렇게 지상에 쓰레기 배출하는 데가 이렇게 지금 대부분 보면 이렇게 쓰레기를 쌓아 놓잖아요. 근데 여기는 카드를 인식해서 열리면 쓰레기를 이제 넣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이런 거는 되게 잘 돼 있네요. 일반 쓰레기만 이렇게 지상에서 이렇게 배출구를 통해서 버리고 재활용은 따로 있겠죠. 네, 조사한 바에 따르면 지하에서 이제 따로 재활용 쓰레기 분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식물 같은 경우는 각 계단에서 음식물 쓰레기 배출구가 있대요. 냄새도 안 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